함께 살펴볼 내용은 포도원 비유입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발견함으로 감사가 넘치는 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전후 문맥을 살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앞뒤 상황을 이해하게 될 때, 앞뒤 상황을 우리가 살펴볼 때 그 내용을, 본문을 보다 더 이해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도 먼저 앞장인 19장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을 보면 한 부자 청년이 나와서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영생에 대한 가르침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그 부자 청년에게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네가 온전하게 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이 재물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이제 근심하면서 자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에 이제 제자들이 깜짝 놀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제 자신을 어필하는 장면을 우리가 자주 보게 됩니다. 지난주일 낮 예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용서에 대해서 할 때 예수님께 7번이나 용서를 하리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거 역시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이제 전통적으로 3번까지 이렇게 용서를 하는 것이 관례였는데, 베드로는 이제 더 나아가서 7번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것이죠. 그러한 동일한 모습이 또 오늘 본문에도 등장을 합니다. 마태복음 19장 27절을 보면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부자 청년은 이 재물을 너무나도 재물을 버리지 못해서 이제 근심하고 예수님을 떠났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은 모두 다 버리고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내용이 바로 20장에 나오는 바로 천국 비유인 것입니다. 비유의 맨 앞과 그리고 또 맨 뒤를 살펴보면 이 비유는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놓는데, 먼저 20장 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1절의 앞에 사실은 한글 성경에서는 숨겨진 단어가 있는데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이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을 쓸 때 앞에 어떠한 내용이 있고 그 내용에 대한 이제 결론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러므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결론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19장에서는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천국과 그리고 또 하늘나라 상급에 대해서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20장에 나오는 이 비유의 내용은 바로 천국과 상급에 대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1절을 보면 이제 천국은 이로 시작을 해서 이제 마지막에 집주인과 같다 이렇게 끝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결국에 이 비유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집주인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바로 천국 비유를 우리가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중심 인물은 집주인인데 사실 이 집주인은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누군가 품꾼을 고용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 품꾼을 통해서 내가 그 사람에게 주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사람을 고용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면 내가 어떤 직원을 뽑을 때 내가 이 직원에게 주는 그 월급보다 더 많은 수입을 내기 위해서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집주인은 품삯을 주기 위해서 사람을 고용하는 조금 이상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품꾼이 갖는 의미를 우리가 찾아보면 품꾼은 노동력을 통해서 이제 돈을 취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이제 육체, 건강한 육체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일당을 받는데, 이제 2절을 보면 이 품꾼들의 이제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데나리온은 이제 노동자 한 명이, 품꾼 한 명이 이제 정당하게 하루를 온전히 일을 했을 때 받는 돈이 바로 1데나리온입니다. 이 1데나리온이 있어야지 이제 그 사람은 이제 먹을 것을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또 필요한 것을 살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결혼을 했을 경우에는 이제 가족들의 먹을 것까지 또 책임질 수 있는 그 돈이 바로 1데나리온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집주인은 가장 필요한 것을 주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일부러 고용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제 그 주인이 이제 먼저 이른 아침에 만난 품꾼들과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까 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라고 이렇게 약속을 한 다음에 이제 약속을 하는 것을 이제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른 아침, 1절에 나오는 이 이른 아침은 이제 유대인의 시간으로 하루가 시작되는 새벽 6시를 이야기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3절을 보면 이제 제3시라고 또 시간이 기록되어 있는데, 유대인의 시간에다가는 이제 숫자 6을 더하면 우리가 아는 그 시간으로 바꿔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제3시는 이제 6을 더하면 9가 되니까 이제 9시, 오늘날 아침 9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간대 이제 장터에 이제 주인이 또 사람들을 부르기 위해서 찾아가는 장면이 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3절의 표현으로는 놀고 서 있는 사람이 북적이는 모습이 바로 장터의 풍경이었던 것입니다. 놀고 있다라는 말을 우리가 한글로 들으면은 막 수다 떨고 장난치는 이런 느낌, 가벼운 느낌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냥 우리가 아는 것처럼 놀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헬라어로 이 놀고 있다라는 의미가 갖는 것은 무익하다, 쓸모가 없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이 사람들, 장터에 지금 9시인데도 지금 서 있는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선택을 받아야 되는데, 선택을 받아서 내가 지금 빨리 일을 하고 이제 일당을 받아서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데, 그 누구도 이 사람들을 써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장터에 계속 남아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람들에게 뽑히지 않았고 방치되어 있었던 사람들을 이 포도원 주인은 직접 찾아가서 또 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것이죠. 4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포도원 주인이 그 장터에 있던 사람들에게 약속한 것은 상당하게 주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글 번역으로는 상당하다라는 것은 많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헬라어 원어를 보면 의롭다라는 뜻이 사용이 됩니다. 의롭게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인이 얘기를 한 거죠. 이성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이제 9시부터 12시간을, 9시부터 만약에 일을 한 사람이 있으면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일을 해야지 1데나리온을 주는 것이니까, 9시부터 일을 했다면 당연히 1데나리온에서 4분의 1을 까고 주는 것이 상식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렇게 까고 준 것이 아니라 이제 마치 이 사람이 온전히 하루를 일한 것처럼 여기고 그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었던 것이죠. 그 이유는 이 사람, 9시부터 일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일을 했고 그 사람이 일을 한 만큼의 이제 대가를 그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가 필요한 것은 한 데나리온의 돈이었기 때문에 이 주인은 그가 얼마를 일했던지 상관을 하지 않고 그 1데나리온을 약속을 하고 그것을 주었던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의 이처럼 좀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행동을 그는 한 번만 한 것이 아니라 제6시, 제9시, 제11시에도 동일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찾아가서 포도원에 들여보냈던 사람들은 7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 7절의 중간에 보면 우리를 품꾼으로 쓴 이가 없음이니이다. 심하게 말하면 한 사람의 1인분조차 못하는 사람들을 자신의 포도원으로 이 사람은 들여보냈던 것이죠. 시간이 어느덧 흘러서 이제 약속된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일이 다 끝나고 이제 정산을 할 때가 왔는데, 특이한 것은 이제 늦게 온 사람부터 이 집주인이 돈을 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제11시에 왔다라는 것은 이제 한 시간만 이제 일을 한 사람인데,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제11시에 왔다고 해도 바로 일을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농사나 이런 걸 할 때 뭐 옷을 갈아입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장비나 이런 걸 또 다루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시간 저 시간 빼면 사실은 온전하게 일한 시간이 한 시간조차 안 되는 사람들이라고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받은 사람은 어땠을까요? 눈이 휘둥그레지고 내가 정말 이거 받아도 되나? 이렇게 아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11시에 온 사람보다 더 일찍 온 사람들이 또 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일했기 때문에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한 데나리온 받았네? 나는 10시간 했으니까 10데나리온 받겠구나. 이렇게 그 사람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일한 만큼 더 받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사회의 또 방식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악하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포도원 주인은 제9시에 온 사람도 제6시에 온 사람도 제3시에 온 사람도 이른 아침에 온 사람도 모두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먼저 왔던 사람들이 이제 주인을 원망하면서 이제 따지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더 많이 수고했는데 당신은 참 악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늦게 온 사람이랑 나랑 똑같이 취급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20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결국 이 선한 집주인의 뜻은 바로 모든 품꾼에게 동일하게 약속했던 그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이었고, 이것은 의로운 행위였고, 그리고 그 행동에 불평을 표한 그 품꾼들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1절에서 맨 처음에 소개하고 있었던 천국의 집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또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늦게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면 어땠을까요? 집주인에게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무엇을 받든지 간에 충성을 다해야겠다. 내가 늦게라도 부름을 받았으니까 내가 열심을 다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분량도 할 수 없었던 그러한 무익한 쓸모없는 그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계속 장터에 서 있었던 나를 불러준 그 은혜에 너무 고마워서 내가 정말 열심을 다해야겠다. 오늘 하루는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을 섬겨야겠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늦게 온 사람이 아니라 좀 일찍 온 사람이라면 비유의 내용처럼 우리의 마음속에는 불만과 불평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내가 조금 더 많은 것을 한 것 같은데, 내가 쟤보다 1시간 정도 더 일찍 온 것 같은데, 더 많이 일했는데 똑같은 취급을 받아야 되는 게 굉장히 마음의 불편함으로 찾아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포도원 주인에게 이 부름을 받았던 사람들은 모두 다 한결같이 3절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아무도 불러주는 자가 없이 장터에 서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와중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 주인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들은 먼저 내가 이 일을 시작했다라는 그 생각을 통해서 이제 특권 의식을 그들이 가지게 되었고 사람들을 또 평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나는 저들과는 달라. 내가 저들보다 더 많은 일을 감당했어. 이렇게 그들은 생각하게 되었고, 주인이 맨 처음에 약속한 것을 뛰어넘어서 주인에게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그런 악한 모습까지 그들에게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죠. 과연 그들의 행동은 옳은 것일까요? 은혜로 시작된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구원에 우리의 공로와 나의 노력을 더하게 된다면 우리 안에 이러한 모습, 그들과 동일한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우리의 상황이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고 겸손하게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선하신 하나님, 그리고 또 선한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우리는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이제 상급에 대한 내용도 빼놓을 수가 없었는데, 실제로 이제 성도님들이 상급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때 이제 천국은 이제 금으로 된 집이 있고 또 어떤 집은 초가집으로 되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내가 더 좋은 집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목사님의 자료나 아니면 또 설교들을 찾아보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것은 동일하지만 만약에 상급이 존재한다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이 무엇인가 좋고 나쁨이 아니라 약간 다름의 차이, 차등이 아니라 바로 다름의 차이가 존재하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금과 지푸라기 이런 것처럼 누가 봐도 금이 좋은 거다 이런데 이것을 상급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누가 봐도 수긍할 수 있을 만한 것을 우리가 상급을 통해서 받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천국의 그 상급이 만약에 차등이 존재하는 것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금과 은과 금, 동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다 라고 하게 된다면 그래서 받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비교의 마음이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마음이 생긴다면 그 사람들이 있는 곳은 바로 천국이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기와 질투의 시작은 바로 죄에서부터 되는 것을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좀 다른 상급을 받게 되더라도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불만을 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함께 기뻐하는 것이 천국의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공평이라는 개념을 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더 필요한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줌으로써 이제 나중에는 이제 같은 결과를 나오게 하는 것을 바로 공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받은 것을 비교하면 누구는 많이 받고 누구는 적게 받고 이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같은 수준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천국의 상급은 각자 다를 수는 있지만 그 다름이 어떤 사람은 부자고 어떤 사람은 가난하고 이런 차이가 아니라 그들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같은 수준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상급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상급을 봐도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천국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제 상급과 비슷한 개념이 존재하는데 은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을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고린도전서 12장 27절과 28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니라. 자, 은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굉장히 근데 다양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은사 중에 혹시 차등이 존재할까요? 어떤 은사가 좋은 것이고 어떤 은사는 좀 안 좋은 것이다, 이런 것이 존재할까요?
은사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은 소중하고 귀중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은사마다 각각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더 뛰어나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41절을 보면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해, 달, 별의 영광이 모두 다르다고 하는데, 이제 제가 그 인터넷으로 별의 총 개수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제 700해개 정도 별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별이 아니라 인간이 관측을 했던 것이 이 정도이고 실제는 이보다 더 많다라는 거죠. 사실 700해라고 하면 우리가 가늠이 잘 안 되는데 이것을 지구상에 있는 그 모래 알의 개수보다 더 많은 것이 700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늘나라의 상급 역시 별과 별의 상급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모래 이 땅에 있는 우리들도 서로가 서로의 나와 상대방의 상급이 다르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수많은 영광이 다른 것처럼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딱 맞는 상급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하신 하나님이 주신 그 상급을 우리는 기뻐함으로 인정하고 또 감사함으로 또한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은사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하늘나라 상급 역시 하늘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결국적으로 우리가 하늘나라 가서 내가 무엇을 받을까, 내가 조금 더 좋은 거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보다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딱 맞는 은사를 주실 것이니까 내가 할 것은 무언가 더 많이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나에게 주어진 이 역할, 이 땅에서의 삶을 내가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에 딱 맞는 상급을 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는 것이 아마 더 우선 먼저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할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가장 확실하고 그 또 중요한 상급은 바로 하늘나라 상급이고, 그 또 영생이 바로 우리의 상급이라는 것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신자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하늘나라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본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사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사람의 본래 1인분을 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치 오늘 비유 속에서 그 품꾼들은 무익하고 쓸모없어서 이제 품꾼들을 찾아가는 이도 없을 만큼의 그러한 존재였는데, 그 주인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한 명의 품꾼으로서 그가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마지막 날에는 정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선한 한 사람의 분량대로 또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도 사실은 공평하지 않아 보이는데 누구는 금수저라고도 하고 누구는 또 흙수저라고도 하고 그 외에도 어떤 사람은 재능이 참 많은 것 같은데 나는 재능이 조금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우리가 또 생각할 때가 있기 때문이죠. 성경을 통해서 이런 차이점들을 우리가 다 생각해 본다면 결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맞게 주셨다라고 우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품꾼들에게 결국에 한 데나리온을 통해서 그들에게 일용한 양식, 그들에게 꼭 필요한 한 데나리온을 주었던 그 집주인의 모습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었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을 또 얻게 되었습니다. 각자 우리에게 주어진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될 때, 하나님의 소명을 온전히 다하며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그리고 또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왜 저에게만 이런 시련을 주시고 왜 저에게만 이렇게 나쁜 것을 주시나요? 나도 저 사람처럼 많이 주세요. 저 사람처럼 만약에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면 나도 잘 믿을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고린도후서 12장 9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약하기 때문에, 내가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부여잡으면서 온전하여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원리이고 비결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오늘 비유의 그 품꾼들처럼 내가 무언가를 하고 했고 그리고 또 그거를 계산하는 모습이 있지 않은지 또 돌아보았으면 좋겠는데, 맨 처음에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그 감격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김춘수라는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의 시 중에 꽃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그 중에 일부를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 김춘수라는 시인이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이 김춘수 시인의 시를 보면 굉장히 기독교적인 색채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것을 인식할 수 있게 되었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우리는 그때부터 알 수 있게 되었고, 이제 그 은혜를 가지고 이제 드디어 이 세상에서 1인분의 인간으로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사람다운 인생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 은혜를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때로 봉사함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께 선심을 쓰는 것처럼, 인심을 쓰는 것처럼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생각해서 이렇게 많이 봉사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저 생각해서 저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접근으로 하게 된다면 이것은 기복신앙으로 갈 수밖에 없고 어떻게 보면 율법주의적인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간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실 하나님께 복을 이미 받았습니다. 이 비유에서는 한 데나리온 이렇게 품꾼들이 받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제 유업으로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우리는 그 이상을 바라는 것도 사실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자신을 정확하게 인식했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는 먼저 온 품꾼이 아니라 바로 나중에 온 품꾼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5시 59분, 바로 1분조차 남지 않았을 시기에 하나님의 그 은혜, 집주인의 은혜로 그 포도원에 들어간 그러한 품꾼이라는 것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하나도 불러주지도 않았고 누구 하나도 관심조차 주지 않았던 우리의 인생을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함이나 아니면 우리의 능력과는 상관없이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한 사랑을 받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맡기시는 그 어떠한 사명이든 우리는 기쁨으로써 충성되게 감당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이후에 우리의 마음속에 바울과 같은 고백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기 전에 우리는 무가치한 인생, 그리고 또 의미 없는 인생을 살게 되었지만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그리고 또 구원해 주신 그 선하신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그 상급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노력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우리가 감사하게 받고 그리고 또 각자에게 맡겨주신 이 땅에서의 사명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하는 우리 경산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